아, 오늘은 신명기 이십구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 중에, 어, 우리 말씀 딱, 어, 두 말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 영상은요, 저희 청소년부 찬양팀들이 강제적으로 거의 보고 있잖아요. 그쵸? 미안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 매일 이 말씀 나눔 가지고 두 개를 이렇게 나눔을 둘 중에 하나를 큐티방에다가, 이 카톡방에다가 올리거든요. 안 올리면 천 원이라고 그런지 참여율이 너무 좋아서 예, 제가 아주 살맛이 나, 납니다. 여러분들의 괴로움은 저의 즐거움입니다. 네, 장난이고요. 어, 제가 가진 우리말 성경으로 나눌 말씀 신명기 이십구 장 십 절 십일 절을 읽어주도록 할게요. 오늘 너희 모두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계시는 곳에 서 있으니 곧 너희 지도자들과 우두머리들과 너희 장로들과 관리들과 다른 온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과 너희 자식들과 너희 아내들과 너희 진영 안에 살면서 너희 나무를 패고 물을 길어오는 이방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이 말씀을 지켜야 되는 대상들이 모두라는 말이에요. 남자, 여자, 부자, 가난한 사람 상관없이 모두가 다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인데, 이 말씀을 보면요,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돈이 많아가지고 구원을 받는다면 어떨까요? 불공평한 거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만 천국에 간다. 어떨까요? 불공평한 거죠. 근데 오늘 이 말씀은요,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공평하다라고밖에 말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서 대신하여서 십자가의 그 값어치를 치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걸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삶은 다 평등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을 뜻하는 것인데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나눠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 생각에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어, 약점을 주셨을까? 내가 하나님에게 좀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불공평하게 느껴지는 부분들은 무엇이 있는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첫 번째로 나눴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요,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요, 그런 사람은 이런 저주의 말을 듣고도 스스로 축복하며 내가 내 마음의 상상대로 해, 어, 해 죄악을 물같이 마실지라도 내게 평안이 있을 것이다 할 것이다 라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사람이 있어요. 불순종하는 사람이, 근데 그 사람의 문제는, 여러분, 죄를 짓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 뭐 나 한 사람이 뭐 이거 한다고 해서 큰 문제가 있겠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제가 한 가지 생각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군대에서요, 이렇게 훈련을 사박 오일 정도를 밖으로 나가서 훈련을 받아요.
근데 그 중에 불침번을 세우거든요. 불침번은 우리 어, 이 어, 소대원들이 머물고 있는 그 텐트 친 곳이에요. 텐트도 되게 작아요. 한 세 명 들어갈 수 있는 그 텐트 친 곳을 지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텐트를 잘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하기 위해서 뭘 보내냐면 수색조라고 이런 거를 보내요. 수색조의 역할은 뭐냐면 다른 중대, 다른 부대에 이렇게 몰래 가가지고요, 자고 있는 사람들의 총을 이렇게 훔쳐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총을 예를 들어서 그냥 방치해 둔 사람, 총을 잃어버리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피해를 당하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그 총을 뺏어온 사람은요, 영웅이 되는 것이거든요. 한 사람이 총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그 중대가 피해를 보게 되는 것이거든요. 죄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죄가 개인적인 죄로 끝날까요? 죄는 절대로 개인적인 죄로 끝나지 않아요. 누군가에게 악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죄를 짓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이것은 나 혼자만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죄를 짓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다 보고 계신다라는 말이고, 이 죄라는 것은요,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두 번째 나눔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못된 행동을 해서 누군가에게 악영향을 주었던 적이 있지는 않은가, 이 두 번째 나눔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